오늘은 주일이면서 마침 삼일절입니다. 이 삼일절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에 일어난 삼일운동을 기념하여 지정된 국경일입니다. 삼일운동은 일본의 식민지 지배에 저항하여 전 민족이 함께한 항일 독립운동입니다. 특히 삼일운동은 일제강점기에 나타난 최대 규모의 민족운동이었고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 식민지에서 일어난 최초의 독립운동이었습니다. 삼일운동이 일어나게 된 원인은 두말할 것 없이 일제의 폭압적인 식민 통치입니다. 일본은 우리 대한민국 조선을 강점한 뒤에 군사력을 앞장세워서 무단 통치를 강행했습니다. 그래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그리고 종교에 이르기까지 각 분야에서 폭력적인 억압과 수탈을 자행한 것입니다. 오늘은 믿음의 선배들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 온몸을 던졌던 뜻깊은 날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선배들의 나라 사랑의 빛나는 믿음의 유산을 받았습니다. 이 믿음의 유산을 잘 지켜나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배들의 본을 받아서 믿음으로 더욱 나라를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다는 다짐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나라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으로 말미암아 적색등이 켜졌고 전 국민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국내 첫 발생한 지 사십 일이 지난 에, 현재 확진자가 삼천오백이십육 명, 또 안타깝게도 사망자가 열일곱 명 이르렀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을 비롯해서 전국의 확진 환자들이 자꾸만 늘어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중국 우한에서 발생된 코로나 바이러스, 이것이 어떻게 해서 국내 유입되었고 이렇게 정말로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어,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느냐. 물론 뭐 여러 가지 원인도 있겠지만은 이 신천지라고 하는 사교 이단 집단이, 음? 일부에서는 사기꾼이라고 하지만 사교 이단 집단입니다. 우리나라의 감염의 원인을 제공했고 지금도 바이러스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이만희라고 하는 교주가 창설한 신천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빙자한 적그리스도의 그 참 적그리스도라는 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빙자해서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막고 또 자기 사리사욕을 챙기는 아주 사악한 집단입니다. 적그리스도로서 삼십만 명이라고 하는 거대한 집단을 만들고 계속 포교 활동을 하던 중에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은, 지금은 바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과 저주를 받고 있다. 예? 이제는 완전히 물론 뿌리채 와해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이제는 완전히 이 신천지라고 하는 그 집단은 더 이상 자생할 수 없는 그런 집단이 되고 말았지 않느냐, 저는 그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우리나라가 종교계가 좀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사랑하시기에 회개하고, 어? 먼저 회개하고 부르짖고 믿음으로 지혜롭게 잘 대처나간다면 하나님은 진노를 거두실 것이고 속히 우리나라를 회복시켜 주시고 정상의 자리로 인도하실 줄로 믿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셔야 되겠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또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영원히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엄청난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또 주신 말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는요, 좀 보편성을 가지고 무슨 뭐 교리적으로 또 무슨 뭐 신학적으로 뭐 또 어떤 사회적으로 이런 것을 좀 떠나서 순수하게 복음이 무엇인가, 응? 우리가 믿는 복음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응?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 것인가, 오늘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아주 쉬운 제목을 정해서요, 주 예수를 믿으세요. 주 예수를 믿으세요. 예? 먼저 오늘 이 말씀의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생활에 따라 따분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빌립보 감옥을 지키는 간수가 있었습니다. 해가 지자 이제 집에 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매를 맞아서 피투성이가 된 두 명의 죄수가 끌려왔습니다. 간수에게 단단히 잘 지키라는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아마 그 간수는 재수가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놈들 때문에 집에도 못 들어가고 또 밤을 지새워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은근히 화도 났을 것입니다.
간수는 이 죄수들의 양발과 양손에 착, 양발을, 양손을 착고에 채워서 감옥 깊은 곳에 가두었습니다. 감옥문을 단단히 잠그고 이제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는 잠을 청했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노랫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소리가 나는 곳을 찾아가 보니까 노래하는 사람들은 얼굴과 몸에 상처투성이인 죄수들이 두 사람이서 어? 지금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그 노래는 신세 타령이나 복수의 칼을 가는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간수는 안심을 했어요. 그래서 이 간수는 감옥에서 들려오는 노래소리를 들으면서 잠이 들었습니다. 밤이 깊었을 때 감옥이 막 무너지는 것처럼 흔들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땅의 지진과 감옥의 건물이 무너지기 직전까지 막 흔들린 거예요. 이 간수는 죄수들이 갇혀있는 감옥으로 뛰어갔습니다. 아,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감옥 문들이 다 열려져 있는 거예요. 사방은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질 않았습니다. 죄수들은 이 틈을 타서 도망친 것이 틀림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간수는 죄수들을 놓치면 대신 사형을 당하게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는 죄수로 인해서 사형을 당하느니 차라리 내가 목숨을 끊어버려야 되겠다. 다시 말하면 자살해야 되겠다. 이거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칼로 자기 목에 칼을 겨누고 있는 이, 시, 이, 이 시점에 간수를 향해서 소리가 들려옵니다. 멈추시오. 우리가 도망가지 않고 다 여기 있습니다. 지금 저 깊은 감옥에 갇혀 있었던 그 죄수들 다 지금 나간 줄 알았는데 그 깜깜한 어둠 속에서 뭐라고 말하느냐? 당신 죽지 마시오. 우리가 절대로 나가질 않고 여기 그대로 지금 자리에 제, 제대로 있습니다. 옥문만 열렸을 뿐이지 우리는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간수는 등불을 들고 감옥 안에 들어갔습니다. 다 찢어진 옷에 상처투성인 그들의 모습은 초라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간수는 어?
그 죄수들 앞에서 몸둘 바를 모르는 거예요. 내 생명은 끝났다, 끝났다 했는데 이 죄수들이 도망가지라는 것이거든요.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간수는 거기에서 이 죄수들 밖으로 데리고 와서 그 앞에서 엎드렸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 오늘 말씀의 내용을 말씀드리지만, 선생님이요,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질문에 나이 많은 죄수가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 주 예수, 자 시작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이 말을 들은 간수는 죄수들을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것이 무엇인지 자세히 설명을 들었고 그 간수와 가족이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찢기고 상한 죄수들의 몸을 씻겨주고 약을 발라주었습니다. 옷도 새 것으로 주었습니다. 그리고 온 가족이 예수 믿기로 하고 세례를 받았답니다. 할렐루야. 이 죄수들이 누구냐? 바로 기독교 선교사인 바울과 바울 사도죠. 바울 사도와 그의 비석격인 실라라고 하는 두 사람 얘기입니다. 이 간수는 바울 사도의 말씀을 듣고 예수를 믿어 구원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 뭐냐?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데 무엇을 믿으라는 것인가? 아니, 예수 믿으라. 그러면 예수를 믿는 건 좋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의 무엇을 믿으라는 것인가? 그리고 그 예수를 진정으로 믿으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 것인가? 오늘 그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더러 아이들이 아이들 교과서에 예수님을 사 대 성인 중 한 분으로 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석가모니나 공자 같은 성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남다른 덕과 지혜로 인류에게 많은 교훈을 주었던 인류의 스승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말을 들어보면은요, 자기 스스로 나는 신이다 그렇게 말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 후에 그 사람들이 죽은 후에 그를 따르는 추종자들이 신격화 시킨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분명히 자신이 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 말씀 보니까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다시 말하면 자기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세상에 왔다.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고 나는 그 하나님의 아들이므로 나는 신이다 하는 것을 예수님 스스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성자를 넘어 신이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뭐냐? 예수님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믿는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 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 예수님이 내 죄값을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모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사실을 부인하지는 않습니다. 왜? 역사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십자가의 사건이 자신과 관련되어 있다고 믿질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죽음이 자신과 관계가 있다고 믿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 죄 때문에 내 죄를 담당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고 믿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늘에서 열두 사단이 되는 군사를 불러내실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군인들에게 순순히 잡혀가셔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스스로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왜 하필 예수님이 죽어야 됐습니까? 왜 예수님이 죽어야만이 우리 죄가 사해지고 우리가 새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까? 다른 게 없어요. 모든 인간은 죄인입니다. 죄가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죄인들을 구하기 위해서 죄 없는 한 분이 필요했습니다. 세상에는 죄 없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죄 없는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십자가를 짊어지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 의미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이 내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공로를 믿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예수님께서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걸 믿는 거예요. 응? 첫째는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두 번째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사실을. 세 번째는 뭐예요? 죽은 다음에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거라 그런 얘기죠. 여러분, 죽은 사람이 살아난 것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잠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경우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도 다 결국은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신 지 사흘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의 시체가 있어야 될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독교의 시작은 예수님의 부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부활이 없으면 기독교는 더 이상 존재할 가치가 없습니다. 교회는 이천 년 동안 계속해서 부흥하고 발전해왔고 건재해왔습니다. 이것은 바로 기독교의 기초가 부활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이라는 것은 뭐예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부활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죽으셨어요. 분명히 죽으셨어요. 삼 일 동안 무덤에 갇혀 있었어요. 그러다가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라고 말씀할 수 있겠습니까? 다른 거 없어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신이시라는 것. 두 번째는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 바로 내 죄 때문에 대신 죽으셨다는 것, 진노를 받으셨다는 것. 또 한 가지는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이것을 믿는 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의 믿음이고 예수를 믿는다는 거예요. 그냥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아, 좋죠. 근데 아무런 그 내용도 없이 의미도 없이 실체도 없이 그냥 무조건 믿는다고, 그게 아닙니다. 오늘 세 가지 분명한 것을 우리는 믿음의 도리를 배워야 되겠습니다. 첫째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신이신 예수님. 두 번째는 뭐라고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바로 내, 내가 받을 죄악의 진노를 대신 받으신. 세 번째는 뭐라고요? 죽으셨지만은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이 놀라운 사건을 믿는 믿음을 우리 동명교회 성도님들 다 소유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에 관계된 일들은 사람이 이성으로 완전하게 이해할 수도 어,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기본적인 이 신앙의 교리, 신앙의 믿음의 진리는 우리가 바르게 인식하고 바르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고 그래요. 응? 주 예수를 믿으면 어쩐다고요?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데요. 어디에서 구원받느냐? 어디에서 구원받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먼저 따라서 해보세요. 죄에서 구원받습니다. 예, 죄에서 구원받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인간은 죄를 지어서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니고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습니다. 사과나무에 사과가 열리지 않아도 사과나무인 것처럼 우리 인간은 행동으로 죄를 짓지 않아도 죄인 중에 죄인입니다. 내가 죄를 지어서 교도소에 간 것도 아닌데 왜 내가 죄인입니까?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사람들이 마음속으로 지은 죄도 죄라고 말씀했고, 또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된 그 죄성이 우리에게 계속 이어져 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걸 가리켜서 원죄라고 말합니다. 음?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십니까? 여러분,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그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남에 대한 섭섭한 생각이나 아니면 나쁜 생각, 이런저런 정말로 인간답게 살지 못하는 그런 모든 삶의 형태는 하나님 앞에서는 전부 다 죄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착하고 의롭게 선하게 산다고 할지라도 내가 온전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그 거룩성을 본받, 어, 어, 거룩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없는 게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무리 착하고 진실하게 살려갈지라도 내 삶 속에서 언제나 죄성이 드러나서 죄를 짓고 사는 게 바로 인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행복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죄를 해결하는 방법이 뭐냐? 한 가지밖에 없어요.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앞에 나와서 진심으로 회개하고 주님께 의지하는 길입니다.
내가 회개하고 주님을 믿으면 내 죄에서 내가 구속함을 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죄에서 구원받습니다. 주 예수를 믿고 회개하면 죄 사함을 얻습니다. 죄 때문에 인간에게 찾아온 모든 불행과 슬픔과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뭐냐? 그것은 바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리고 죄에서 구원함을 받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믿으면 죽음에서 구원을 받습니다. 내 가족이 잠들어 있는 모습을 보신 적이 있으시죠? 그때 언젠가는 사랑하는 이들과 헤어져야 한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아무리 헤어지기 싫어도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믿으면 우리는 죽지만은 앞으로 우리 주님 재림하시는 그때 다시 살아나는 부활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은요, 바로 이 죄에서도 구원받지만은요, 죽음에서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한 가지 더, 예수를 믿으면은요, 지옥에서 구원받습니다. 할렐루야. 많은 사람들은 이십일 세기 우주시대에 무슨 지옥 이야기를 하느냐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옥 이야기는 제 얘기가 아닙니다. 어떤 신학자들 얘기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어? 사람이 죽은 후에 악인들은요, 지옥에 갑니다. 지옥에 관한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에서 우리 예수님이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버리라. 절뚝발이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지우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거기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지옥의 실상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지옥은 옛날 전설 따라 삼철 같은 얘기가 아니에요. 이 지옥은 예수님 말씀에 하면 분명히 있는 거예요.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어요. 응?
어느 부자와 나사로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 그 내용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보면은요, 분명코 꺼지지 않는 지옥불이 있고요, 아브라함 품에 안겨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의 축복된 그 죽음이 없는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하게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나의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축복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나갈 때에 우리에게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오늘 저는 기독교의 진리에 대한 아주 기초적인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누구시라고요? 내 죄 때문에 십자가 밖에 죽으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누구시라고요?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부활하신 하나님 나라에서 지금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우리가 분명히 아시고 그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습니다. 죽음에서 구원받습니다. 지옥에서 구원받습니다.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우리는 예수 믿고 부자가 되고 병이 낫고 마음의 평안을 얻고 사업에서 성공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원래 목적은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죽음에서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지옥불에서 건지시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셨고 예수 믿게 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시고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 시간 바울 사도께서 간수에게 주셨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른 거 없어요. 주 예수를 믿으세요. 그리하면 당신과 당신의 가정이 온전히 구원받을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내 인생의 최고의 목적이 되어지고 축복이 되어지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힘입어 오늘의 현실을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